여기 주방.
아, 여기 주방.
네.
1층은 그러면 거실하고 주방.
세탁실.
여기는 세탁실. 여기 이제 흡연실. 와, 고독을 즐기는 자리. 층고가 근데 엄청 높은 것 같은데?
보통 집보다 조금 더 높아요.
여기는 이제 화장실. 아, playroom. 아, 이걸 텄구나, 일부러. 그리고 이제 안방으로 들어갈 수도 있고. 이 집을 직접 땅을 사서 지은 거라면서.
그치.
그 영주권이 있으면 그렇게 할 수 있는 거야?
집을 사는 데는 영주권이고 아니고 문제는 아니다. 대출이
나오느냐 안 나오느냐. 그러면 지금 땅, 집, 이거 건축까지 다 했는 전체 비용을 할부한 거네. 이율은 어떻게 되는데?
이게 은행마다 조금씩 틀리고 그 다음 개인 신용마다 좀 틀린데, 제일 싸게 하는 사람은 연이율 0.47, 45 변동금리. 근데 지금은 기준금리가 올라서 이렇게 못 나올 거야. 내 할 때만 해도 고정금리가 1% 조금 넘었어.
1.1%만 해도 한국보다 그지 뭐 한.
아유, 한국하고 비교하면 안 되지. 여기는 원래 제로금리였잖아. 내가 할 때만 해도 제로금리였거든. 지금 또 일본에서도 모든 사람들 집을 사진 않는다. 능력이 된다고. 내가 이 집을 1억에 사잖아. 그럼 기간이 지나면 깎인다 계속. 내가 이거 들고 있으면은 내 재산은 계속 깎여 나가는데 마지막에 해봤자 땅값밖에 안 남잖아.
와, 한국하고 틀리네. 한국은 일단은 인서울에 집 한 채 사야지 20년 지나면 뭐 10배다 막 이렇잖아. 그거 약간 다르네.
지금은 조금 틀리고, 지금은 부동산이 계속 지금 우상향하고 있거든.